육십 도니까 여기 팔, 그 다음에 여기가 사 루트 삼. 그럼 사 루트 삼, 사십오 도니까 사 루트 삼, 요 길이가 사 루트 육. 그치? 그 다음에 얘가 사 루트 삼이고 얘가 사니까 요 길이는 팔. 그럼 요 삼각형을 밖으로 띄면 이렇게 되지? 그럼 얘가 이등변이잖아. 수직으로 내리면 얘가 이분의 x, 얘가 반띵, 이 루트 육. 그럼 얘를 잠깐만 a라고 하면 육십사는 a제곱 더하기 이십사. 그럼 a제곱이 사십이니까 a는 이 루트 십. 그럼 코사인이니까 빗변분의 높이 사분의 루트 십. 다음 에이디 길이를 x라고 하면 전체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백이십. 이분의 루트 삼은 얘가 육십 도죠? 어, 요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육십 도, 요 옆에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육십 도. 그럼 이분의 일하고 얘는 다 지워지고 칠십이는 십팔 엑스. 그치? 그럼 따라서 x는 사. 다음 sin x 자르면 이, 이, 사. 그러면 요 길이는 십육 더하기 사의 루트니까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 그러면 전체 넓이가 십육이잖아. 얘 넓이가 사, 사, 얘가 이니까 나머지 넓이는 육. 그럼 얘 넓이가 육이지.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루트 오 곱하기 이 루트 오 곱하기 sin x가 육. 그러면 십 곱하기 sin x가 육이니까 sin x는 오분의 삼. 다음 여기 새우, 여기 십오 대 구겠지. 오 케이, 삼 케이. 그럼 얘가 사 케이잖아. 사 케이가 이십사니까 케이는 육. 그럼 얘가 삼십, 얘가 이십사, 얘가 십팔. 그럼 내접원 반지름은 십팔 더하기 이십사 빼기 삼십 나누기 이. 그럼 얘가 사십이에 이분의 십이니까 육.
다음 여기 반으로 자르고 여기 X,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사, 이, 오의 원주각. 여기 Y 똑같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사, 이, 오의 원주각. 그럼 X 더하기 Y랑 얘랑 얘랑 그리고 X 더하기 Y 다 한 게 백팔십 도지. 그럼 얘가 두 개, 그 다음에 나머지 각이 구십이 도, 한 개 백팔십 도. 그럼 이 X 플러스 Y는 팔십팔, 따라서 X 더하기 Y는 사십사 도.